와, 너무 예쁘다.
오월이면 에스엔에스를 핫하게 달구는 이팝꽃의 명소 위양지. 이팝꽃은 시작에 불과하다. 경상남도 밀양시에 위치한 위양지는 밀양 팔경의 하나로 이름 그대로 백성을 위한 못이란 뜻으로 조선시대의 농업용 저수지로 만들어진 곳이다. 지금은 자연 풍광이 뛰어나서 특히 오월 이팝나무꽃이 필 때면 많은 사람들이 찾는 명소가 되었다. 위양지는 물 위에 뜬 정원 같다는 평을 들을 정도로 잔잔한 물과 주변 풍경이 환상적인 조화를 이룬다. 쌀이 풍성하게 익은 모습 같다고 해서 이팝쌀밥 나무라고 불리게 되었다. 가늘고 긴 흰색 꽃잎이 나무 가득 피어나서 멀리서 보면 눈이 소복이 쌓인 듯한 모습이다. 위양지는 사계절이 다 아름답고 어디를 찍어도 작품이 되는 곳이지만 한 시간의 웨이팅도 마다하지 않는 포토존을 뽑자면 첫 번째는 최근 에스엔에스를 뜨겁게 달구는 핫플로 위양지 안쪽에 조그맣게 자리 잡은 고즈넉한 정자, 완재정 안에 있는 연못으로 향하게 열리는 이 문이다. 이팝나무와 하늘이 그대로 수면에 비쳐 또 다른 세상이 펼쳐진 듯한 풍경을 볼 수 있기 때문이다. 두 번째 포토존은 완재정 안의 이 돌다리다. 말이 필요 없는 스팟으로 위양지에서 가장 큰 이팝나무를 배경으로 환상적인 풍경을 볼 수 있기 때문이다. 세 번째 포토존은 아무도 모르는 나만 아는 스팟인데 돌다리의 풍경을 입구에서 볼 수 있는 이곳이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돌다리에서 인증샷을 찍지만 돌다리와 호수에 반영된 이팝꽃까지 볼 수 있어 여기를 웨이팅 없는 포토존으로 강추한다. 네 번째는 밀양 위양지하면 한 번쯤은 보았을 법한 사진 속의 이곳이다. 맑은 물에 비친 완재정과 하늘, 이팝꽃이 어우러진 모습이 아주 인상적 스팟이다. 저수지 둘레를 한 바퀴 돌면 양쪽으로 하얀 눈송이처럼 이팝나무꽃이 만발의 연못 둘레를 환하게 밝히는데 이 길을 걷다 보면 자연스레 만나게 되는 풍경으로 내가 영화 속 주인공이 된다. 거두절미 가보실까요?
와, 저 아카시아와 이팝나무. 와, 아카시아 좀 봐. 아니, 무슨 아카시아가 이렇게 많이 폈대.
와, 이거 아카시아가 있어. 아카시아 아이가 이거.
우와, 맞아, 맞아. 와,
와,
무대기로.
밀양의 딸기가 유명하잖아. 지금 밭에서 바로 사온 거예요. 와, 둘이서 다 먹겠나?
그래, 만 원.
아니까 이제 미, 그 차가
어, 향기가 나는 것까지 주겠다.
이게 나중에 보자. 이 속도